안녕하세요. 에드먼튼 한인감리교회 최대훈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선포하며 살아가는 한 주 되셨는지요? 오늘은 성령강림후 이십일 주 되는 주일입니다. 벌써 이천이십오 년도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루하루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사 장에 나온 사건을 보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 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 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아멘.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듯 나온 이후에 이고니온이라는 곳으로 이동하게 됩니다. 그곳에서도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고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되죠. 하지만 전에도 그랬듯이 순종하지 않는 유대인들의 방해로 인해서 바울과 바나바는 그 마을을 떠나서 더 밑에 동네인 루스드라라는 동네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태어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오늘 읽은 구 절 말씀에 보면은 바울이 그를 봤을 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울은 그의 믿음을 보고 그에게 일어서라고 외치면서 그를 일으킵니다. 그러자 그가 그 자리에서 일어나 걷기 시작하죠. 이에 루스드라의 사람들이 제우스가 오셨다라고 소리 지르면서 바울은 제우스, 바나바는 헤르메스라고 하면서 그들에게 소와 화환을 가지고 경배하려고 합니다. 사실 이 사건의 배경에는 루스드라의 예전부터 내려오는 전설 때문인데요. 루스드라에는 언젠가 제우스가 그 도시에 내려올 것이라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그 전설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일으킨 치유 이적을 보면서 제우스가 강림했다라고 여긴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옷을 찢으며 한탄하면서 자신은 신이 아니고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헛된 우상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고 이야기하죠. 하지만 놀랍게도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부터 바울 일행을 방해하러 온 유대인들의 충동에 의해서 루스드라 사람들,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섬기려 했던 그 사람들이 돌을 들어 바울을 치는 일이 일어납니다. 불과 몇 시간 전만 하더라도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추앙하려던 사람들이 그들에게 돌을 던진 것이죠. 어찌 보면 자신들의 마을에 내려오던 그 전승에 따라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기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들이 신이 아니라는 그 이야기에 실망으로 마음이 쉽게 바뀐 것인지 모르지만은 그들 마음이 너무나도 쉽게 바뀌는 것이 참 놀랍죠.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 죽은 것으로 보이는 바울을 사람들은 마을 밖으로 내쳐버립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서 루스드라로 들어가 이틀 정도 더 머물다가 더베라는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람들의 마음이 얼마나 간사해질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분명 바울과 바나바가 복음을 전했을 때 믿는 사람들도 있었고 놀라운 역사를 보고 하나님에 대해 깨달은 사람도 있었을 텐데 몇몇 믿지 않는 사람들, 의심의 눈으로 바라보는 그 유대인들의 충동에 의해 마음이 변하고 복음을 거부하며 오히려 그들을 돌로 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람의 마음이 쉽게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때 그 사람들의 이야기만이 아닐 겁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서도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그러하고 또 우리 자신, 저조차도 세상의 이야기에 너무 쉽게 마음이 변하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 시간 한번 우리의 마음을 되돌아봤으면 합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이야기에 마음이 흔들리고 불안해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 저의 모습을 좀 내려놓고 더욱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우리가 되길 기도하면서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보소서 주님, 나의 마음은 선한 것 하나 없습니다. 그러나 내 모든 것 주께 드립니다. 사랑으로 안으시고 날 새롭게 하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게 사랑을 가르치소서. 당신의 마음으로 용서하게 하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의 성령 내게 채우사 주의 길 가게 하소서. 주님 당신 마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내 아버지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나를 향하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주님 마음 내게 주소서. 세상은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은 들리고 사람들 주를 떠나도 나는 주를 섬기리. 주님의 나라는 영원히 쇠하지 않네. 나는 주를 신뢰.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오직 믿음으로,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믿음으로 내가 살리라. 악해져가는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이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죠. 소문과 소식에 우리의 마음이 불안해지고 내가 지금 하는 일이 잘못되면 어떻게 하나, 내가 지금 선택한 것이 무너지면 어떻게 하나 마음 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일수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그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주님이 원하시는 길, 주님이 말씀하시는 길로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저는 요즘 새로운 직장에서 일을 하면서 너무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용접 일을 배우는데 기계를 이용하고 또 강철을 자르고 연단하는데 제가 손기술이 좀 있다 보니까 일에 쉽게 적응하고 또 윗사람에게도 인정받을 정도로 일을 잘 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일을 계속 전문적으로 하고 집중한다면 세상적으로 먹고 사는 문제뿐만 아니라 좀 더 풍족하고 여유 있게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일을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일을 위해 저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부수적인 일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정말 처음 본 분과 이야기 한번 나눈 것에 의해서 이 일에 소개받게 되고 몇 번의 시험 과정을 거쳐야 들어갈 수 있는 apprentice 과정을 쉽게 들어올 수 있었고 또 유니언 가입하는 것도 적어도 일 년 넘게 걸리는 과정인데 저는 몇 달 만에 들어왔으니 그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님의 일을 위해서 길을 열어주셨음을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저에게 맡겨주신 그 새로운 일, 일을 성실히 할 뿐만 아니라 이곳에서 나에게 맡겨주신 목회의 일도 분명 소홀히 하지 않아야 함을 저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마음이 변치 않고 세상의 유혹과 위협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주님께서 저에게 보여주신 그 사명의 길 잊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각자의 사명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 맡겨주신 사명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세상의 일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허락하신 주님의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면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 세상의 여러 가지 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상황 가운데 마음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일편단심으로 하나님의 그 일을 위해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마지막으로 나 무엇과도라는 찬양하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일을 위해서 나아가는 내가 되길 바라면서 함께 찬양해 보겠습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마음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귀한 주님의 날 허락하시고 우리가 다시 한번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있음을, 또 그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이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세상의 여러 가지 유혹들, 여러 가지 일들로 인해 나의 마음이 흔들리고 내 마음이 주님을 향하지 못할 때도 있지만 항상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나에게 맡겨주신 그 일, 나에게 맡겨주신 이 땅에서의 그 사명 분명히 기억하고 그것을 향하여서 끝까지 나아갈 수 있는 내가 우리 믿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에 충성을 다하며 주님 만나 뵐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붙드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